오늘 많이 추우셨죠? 봄이 온다는 절기 입춘이 지나면서 엊그제 서귀포는 이십 도 가까이 기온이 오르기도 했는데 며칠 사이에 다시 맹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제주 산지엔 최대 삼십 센티미터, 해안에도 제법 많은 눈이 예보됐습니다. 임연희 기자입니다.
차량 운행이 전면 통제된 천백도로. 산지에 큰 눈이 내리면서 제설차도 잠시 멈춰섰습니다.
차량 통행하기는 좀 힘들, 힘들게 우리가 제설 작업 허여가 해도 갔다 오면은 또 바로 이제 쌓이고 쌓이고 해버리니까 그 의미가 좀 없는 거 그런 상황이에요.
한라산 입산 통제에 이어 산간도로까지 가로막히자 관광객들은 제주의 설경을 뒤로 한 채 아쉽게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한라산 등산하려고 왔는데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제주도 눈 오는 모습을 보니까 조금 더 많이 풀린 것 같아서 많이 아쉬움을 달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봄의 시작이라는 절기 입춘이 지났지만 제주의 맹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해안까지 눈발이 매섭게 휘날렸고 강한 바람으로 체감 기온은 영하권까지 떨어졌습니다. 많은 눈을 동반한 이번 추위는 주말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까지 산지엔 최대 삼십 센티미터 이상, 중산간과 동부 지역엔 오에서 십오 센티미터, 해안에도 삼에서 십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강한 눈이 집중되겠습니다.
오늘 늦은 밤부터 내일 오후 사이 해안 지역으로도 시간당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강하고 많은 눈이 내려 제주도 전역으로 대설특보가 확대되겠으니 빙판길 등 교통안전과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기 바랍니다.
육상에는 강풍주의보가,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지며 하늘길과 바닷길 불편이 예상돼 이용객들은 운항 정보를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임연희입니다.